조표는 어, 음자리표 다음에 붙이는 올림표나 내림표입니다. 샵 같은 경우는 반음 올리고 플랫, 플랫은 반음을 내립니다. 뻐꾸기라는 노래의 악보를 보면 음자리표 옆에 무엇이 붙었죠? 예, 플랫이 한 개 붙어 있습니다. 그러면 이 플랫은 음이 뭘까요? 자, 이게 도면은 이 밑에 있는 이거는 어, C가 되겠죠. 자, 이건 도고 시, 라, 그 다음에 선에 걸친 솔, 파, 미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또 레가 있고 또 그 밑에 도가 있겠죠. 또 도 밑에 이 선 있고 선 있고 도 밑에 또 시가 있어요. 자, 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조표에 이렇게 시에 플랫이 붙어 있으면 모든 시는 어, 여기에 있는 시라든지 여기에 있는 시라든지 모든 시는 반음 내려서 연주를 합니다. 그러면 뻐꾸기라는 노래에서 시가 어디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쭉 내려오면 예, 여기에 시가 있죠. 또 여기도 시가 있습니다. 여기도 시가 있네요. 이때는 반음 내려서 연주합니다. C 플랫으로 연주합니다. 온음과 반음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C가 어딨죠? 네, C가 여기 있네요. 이쪽으로 가면은 음이 어떻게 된다고 했나요? 네, 높아집니다. 이쪽으로 가면은 음이 낮아집니다. 그리고 도 아래에 레와 미는 온음이고 미와 파, 어, 검은 건반이 없는 미와 파, 그 다음에 시와 도, 시와 도는 시와 도도 검은 건반이 없죠. 그렇기 때문에 미와 파, 시와 도도 반음입니다. 나머지는 온음이고요. 자, 시에서, 시에서 반음을 내리게 되면 이쪽으로 가겠죠. 그래서 피아노에서 C 플랫을 칠 때는 이 건반을 어, 누르면 됩니다.